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2016년에는 한 영혼을 전도한 성도에게 원스타 배지를 수여합니다. 영혼 구원을 위한 거룩한 경주에 참여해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추는 중앙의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배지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 교구 리더들을 위한 전도훈련 세미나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13일 전도의 새바람을 일으키는 김한웅 목사, 20일 오직 영혼 구원 전상원 목사, 27일 이 시대 복음 설교자 이동원 목사. 말씀과 교구별 훈련을 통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전도자로 준비될 것입니다. 총남 총여선교회에서 17일 저녁 헌신 예배를 드립니다. 교회의 성장을 위해 헌신하고 있는 회원들이 이번 헌신 예배를 통해 주님을 향한 사랑과 충성을 확인하고 영혼 구원과 학교 설립 그리고 교회의 부흥을 위해 헌신을 다짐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달의 추천 도서는 이철환의 예수 믿으면 행복해질까입니다. 이 책은 예수를 모르는 그리고 예수를 아는 모든 이에게 예수님을 통해 복을 받고 있다는 증거를 담담히 전하고 있습니다.